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동네형 박성주고요. 얼마 전에 인생 강화 조정, 네, 맞습니다. 그 새끼입니다. 아, 괜찮아요. 저는 사람이 올라갈 때가 있으면 내려가는 법도 있고 다시 또 올라가는 법도 있고, 바로 그 올라가는 그 날, 그 날이 바로 오늘이다. 자, 간만에 돌아왔습니다. 정말 십구 토티 선수팩에서 나온 선수의 소속팀으로 스쿼드 맞추기 이어서 십구 토츠 top price 십 선수팩에서 나온 선수의 소속팀으로 스쿼드 맞추기. Let's get it! 바로 가! 가자! 리버풀! 음바페! 파리생제! 오, 괜찮은데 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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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아. 자, 그러면 한번 팀을 싹 다 한번. <laughs> 아, 굴리트 팔렸어! 아, 아, 못 보겠어. 와, 호나우두 일카 팔렸어요, 여러분들. 그냥, 그냥 프랑스로 갈게요. 시소코 라비오 가자고? 아, 완전 현역으로? 아, 괜찮을까? 시소코 약발 이 괜찮어? 얘는 근데 어, 이거, 이걸로 가면 안 되고 얘는 강화를 가야겠다. 가려면. 아, 얼마가 터졌냐 지금. 그렇게 터졌는데 설마 또 터지겠어? 어? 진짜로? 그렇지. 나 더 이상 스트레스에 쌓이고 싶지 않아. 그렇지. 야, 스트레이트 가자. 야, 가자, 가자, 가자. 아, 사카까지는 가야지. 한 방에. 하, 제발, 진짜 이건 좀 줘라, 진짜 제발. 손흥민을 이어서 토트넘 또 동료 시소코 일 카에서 오 카 스트레이트. 제발! 제발 좀 도와주세요, 제발! 이트, 이트 가자, 이트. 그렇죠. 현역이 간지지. 어, 씨. 야, 야, 쫄지 마. 야, 그냥 계속 가, 계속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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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붙어. 그렇지. 야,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야 돼. 제발. 제발! 아! 제발! 아! 이래서 또 피파를 못 끊는다, 씨.
와, 아, 그리즈만 오진다. 시소코! 시소코! 그래도 방금 디슛 보여줬으니까. 아, 제발! 아,
아, 지금 무패 무무야.
사일 이일이 가자고? 사일 이일이.
자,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아, 지금 무패 무무야.
앙리 한번 억장 무너뜨리자. 아, 음바페구나. 음바, 오, 음바, 음바페! 아이차! 아, 부숴버려! 좀! 오! 오호호호, 이거야, 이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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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상대 네덜란드네. 잘 만났다. 그리즈마 왼발 감차. 그리즈마, 어? 바란 지면 안 돼. 아, 그리즘 시소코, 오, 앙리, 오. 아, 설마 또? 또 무승부야? 아, 포그바, 포그바! 아, 이 맛에, 이 맛에 포그바 쓴다는데, 진짜. 아, 심지어 포그바는 약발 사인 그 왼발로도 잘 들어가.
Looks like a blink of an eye's not enough. She'd rather be staying for days now. I'd rather fix it than mess up again.
야, 뭐야, 골키퍼 왜 점프 안 뛰어?
She'd rather be burning it all now.
모르지.
I know it will end up in anger.
와, <laughs> 씨발, 갑자기 왜 이래.
I don't think we grew up, we just became older. She's hanging her words to fire.
앙리 한 번 더. 앙리!
I don't think that bullets will bring back desire.
와, 킹 앙리. 아, 진짜 여섯 골? 포그바? 아, 포그바래. 어? 미안. 미안, 그리즈만인데 포그바라 해갖고 넘어졌다. 어, 요것도 약간 손흥민처럼 감아차기?
I don't think that bullets will bring back desire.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구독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이쁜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뿌잉. <laughs>